진짜.
병이야 병.
야, 좀 피해줘.
오!
오, 수현 없이 상훈 골 맞아. Far post로 가자마자 바로 득점.
자리 잡고 자리 잡아. 안돼 안돼.
좋아 좋아.
됐다. 오, 괜찮으세요? 죄송합니다. 그래, 터치 있으면 바로 빼.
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어 죄송합니다.
아, 괜찮습니다. 우리가 여기 있어서 좀 거슬릴 순 있어. 맞지? 우리 붙어있자.
상현이 형, 상현이 형 주고. 그렇지.
와!
상현이 형 좀 내려오세요.
뒤에 간다. 와!
와우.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. 조심 조심. 플레이 플레이. 아이고.
몇 개 차이야? 두 개? 타이트하구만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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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너. 오, 그렇지.
나이스.
됐다.
들어와줘.
잘했어, 잘했어.
상현이 형 너무 올랐어요.
오케이.
상훈아 방금도 좀 더 벌려줬어야 돼.
상훈 슛해, 슛해도 돼.
자리 자리.
거기서 해, 거기서 거기서.
좋아, 좋아.
어 무서워. 어 무서워.
알았다.
자.
안돼 안돼. 그냥 공간으로 그냥 공간으로. 오케이. 만들어가자. 하이. 형, 형. 뒤로 줘, 뒤로 줘. 아, 나이스. 다시.
그렇지, 있다.
아.
아, 좋았다. 발라. 그렇지, 나이스. 자리, 자리
자리, 자리, 자리. 상훈이 한 칸, 상훈이 한 칸. 뒤로, 뒤로.
아, 창고 나이스. 좋아, 좋아.
음.
나이스.
몇 분이노?
삼십, 삼십.
멀었네. 오, 오, <laughs> 개미쳤다.
됐다.
형.
나이스, 나이스, 잘했어.
이제 게임 시작했네.
이제 이제 열심히 하노.
그렇지. 그렇지. 그렇지.
와. 와. 그래, 이렇게 하면 돼.
나이스, 나이스. 나이스 성공.
바로 줘, 바로 줘.
안 돼, 안 돼. 아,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진구야, 혁진아.
천천히. 그렇지.
오.
아, 나이스. 아, good.
장보 있어, 장보 있어.
아이고.
노태클, 노태클.
죄송합니다.
격투기 아니야?
그렇지, 공 먼저.
어쩐지 팔 계속 쓰더라.
뭐?
매너 있는 척. 소리가 희한했는데. 찰싹 하는 소리였는데 약간.
침착하게 뒤에 온다.
와! <laughs> 나이스. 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볼 봐, 볼 봐. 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형, 형, 팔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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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파이팅, 파이팅, 파이팅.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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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담 삼 인방. <laughs> 공격 아담 삼 인방 잘하네.
조직력 좋아. 약간 메시, 비아, 페드로 같은 느낌.
네. 어.
<laughs>
아, 지금 약간 맨시티 같은 느낌 아니에요?
아,
그렇지. 창고 있어 가운데. 창고 있어.
뒤에 봐, 바로 뒤에.
반대 끝에도 있어.
바로 형 움직여줘야 돼, 수현 여기서.
창고 봐줘. 창고 봐줘.
했다.
그렇지.
와! 야, 근데 우리는 유효 슈팅이 하나 안 들어가네. 어쩜 이러지? 이게 되는 겁니까?
집중력 부재죠.
많이 안 들어간다. 화이팅, 화이팅!
좁히고 내려, 좁히고 내려.
아, 그렇지. 나이스. 나이스. 편히 있어. 편히 있어. 편히 째줘. 편히 째줘.
끝나가나요?
삼 분 남았어요. 사십일 분.
너 어디 뛸 거야?
편히 있어. 천천히.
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
여기 여기. 그렇지.
그렇지.
와! 우! 수현 없이 석준골. 집중 안 하냐?
이렇게
석준골 수현 없이. 화이팅! 침착해, 침착해. 어, 침착해. 지성 화이팅! 오, 럽스타, 럽톡.
뒤에 있어.
뒤에 간다. 조심, 조심. 출발! 오, 그렇지.
야.
아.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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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좋았어 좋았어.
빨리 했어.
뒤로 해. 올라가 올라가. 올라가.
상현이 형이 막아줘야 돼요?
아, 창구 나이스. 창훈 나이스.
아, 나이스 나이스.
끊었어. 너 해라, 난 안 할란다. 힘들어.
그렇지. 나이스.
못 돌게만, 못 돌게만.
이거 될 것 같은데. 아. 오.
어이구 형.
무게 중심이 낮아서 괜찮아.
마지막 공격하겠습니다.
라스트, 라스트 공격하겠습니다. 나 끝. 수고하셨습니다.
오, 하나 차이.